이 보면은 121번에 어?
네. 네.
이거잖아, 그지?
네.
그때 이렇게 했거든? Is live. 그래서 뭐가 틀린 거야, 니?
She is live 아닌 것 같은데?
Is는 필요 없지, 여기는. 3다인데.
아, 네.
그걸 빼야지. 빼고, 여기다 뭘 붙여야 돼?
She S.
S 붙여야지. 자, 붙이세요.
키 큰
또 마찬가지야, 여기.
안녕히 계세요.
이것도, 잘 가. 이것도, 어?
네.
그들은, 할 때, they are live in, the가 아니라, 나라 이름은 그냥 되는 거야.
프랑스에 산다. 네.
자, 여기도 뭐가 틀렸어?
A를 빼.
A를 빼야지, 당연히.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얘도 이걸 빼야 되는 거야, 이걸. 알았죠? 그 다음에, 이거, 그 공은 그 책 위에 있다. 자, 그 공은 쓰레기통 안에 있다.
어허.
자, 이걸 이제 영어로 하시는 거예요. 자, go.
어,
여기서 잘 봐. 여기 보면은 뭐가 안 들어갔어. 뭐가 안 들어갔지?
Is?
그렇지. 그걸 당연히 집어넣어야지.
여기던가?
당연하지. 그것도 집어넣어야지. 그 다음에 자,
나는 매우 꼼꼼하다.
이거, 이거하고, 자, 써.
응? 응. 아닌데.
Short. 그렇죠. 특히 이거, 이제 실수 안 해, 이제. 어? 여기 앞에 이제 붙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죠? 됐어요. 근데 여기 이제 어렵다고? 여기? 그러니까 청소를 매일 한다. 그 다음에 깨끗했다. 그 다음에 우유 만든다. 그 다음에 느낌이 나빠서 전화기를 누가 언제 얼마했지? 나도 모른다. 태어났다. 한국인이다. 언제 태어났니? 그 다음에 마지막 주에 개가 나 <laughs> 물었다. <laughs> 병원에 있다. 그 다음에 자전거가 사라졌다. 자전거가 사라진 게 아니라 자전거를 이제 도난당했다. 이제
아, 도난당해.
도난당했다. 우리는 것이다. 차가 이게 아니라 차를, 어?
네.
차를 공원에 주차해야 돼. 주차.
어, 네.
주차. 주차야.
네.
세 명의 사람이 사고 낸 게 아니라, 어? 사람이 뭐야, 부상당했다.
부상당했다.
부상당했다. 나는 그것들이야? 그들 중에 그것들이야? 불났다. 두 방이 탔다. 그 다음에 사고, 나는 사고를 보았다, 보았다. 어? 그 사람은 병원에
네. 갔다.
실려갔다. Taken이니까. 그치? 차고는 뭐니? 예, 차를 수리한 곳이다. 맞아?
네.
그 다음에 또 사람이 우리 집을, 어? 쳐들어왔다.
아, 쳐들어갔다.
Broke into 쳐들어왔다. 아무것도 도난당하지 않았다.
훔치 도난다.
그지? 자전거가 언제 발명됐니? 뭐를 몰라. 종이 나무로 배웠다. 그 다음에 집이 졌다. 얼마나 많은 점쳐졌니? 그 다음에 오랜만에 공원에 불났다. 소금 전화했다. 산에 불났다. 전화했다. 불났다. 전화했다. 불났다. 백화점에 조선 이거 잘했냐고. 어? 나의 차는 이거 잘했냐? 맞았지만 경찰이 그것을 찾았다. 그 다음에 차 사고 났다. 그 다음에 얘기했지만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우리는 큰 소음을 깼다. 그 다음 오렌지는 되다. 파티에 기분 나쁘다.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영어만 쓰면 이제 가면 돼. 응.
지금 영어 써요?
응.
아.